안녕하세요.
지금 오늘 상태가 많이 안 좋죠?
네.
저희 집에서 센터까지 바로 앞이에요.
네.
거리가 바로 앞이어도 안전벨트는 필수 착용. 바른 운전자의 문화 함께 키워나가요.
저기 오늘 다리운동 하잖아요. 혹시 다리운동 하기 전에 항상 하는 각오가 있나요?
항상 각오라기보다는 어... 나 스스로의 손을 이렇게 한번 뻗어보십시오. 주먹을 세게 쥐었을 때 주먹이 잘 쥐어진다. 그러면 오늘 컨디션이 좋은 거고, 주먹이 잘 안 쥐어진다, 좀 힘이 좀 잘 안 받는다, 그러면 오늘 하체운동 조지.
지금 아침이라서
오! 전 진짜 잘 젖어요.
저는 잘 안 젖이는데 운동 따로 해야 되나요?
그럼 이제 조...
둘, 셋, 넷. 약간 코너 속의 코너로 이걸 정말 다 마셔야 집에 갈 수.
하나, 둘, 셋, 넷,
열, 하나, 둘. 야, 뭐 뇌물이야. 안 돼. 안 돼. 뇌물이야. 나 저기 안 돼. 씨.
셋, 넷. 무게 낮춰서 바로 진행. 하나, 둘, 둘, 셋. 조금 더 앉아. 백. 아, 백 개나 했네.
백 개? 야, up!
아니, 들 때 up이라고 하셔야죠.
Up!
뭐요?
미안. <laughs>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니, 준비가 안 되는데 혼자
<laughs> 아, 미안. 아, 나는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짐받으잖아요. 주먹 한번 쳐볼게요.
미안해요. 괜찮아요?
오케이. 전 진짜 잘 젖어요.
하나, 둘.
왜 그러세요?
여기 너무 아파요.
할 때 입을 꽉 깨물고 해서 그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자고로 제 친구는 이야기했죠. 바야흐로 사 년 전 웨이트 할 때 제 친구 이제 웨이트 할 때 이렇게 입을 이렇게 앙다물고 하니까 제가 여기가 아팠어요.
바야흐로?
이빨도 아프고. 근데 입을 벌리고 하라는 거예요. 오! 큰일 났네요.
아니 저기 운동 다 끝내셨는데 오늘 다리운동 어떠셨어요?
네. 오늘 다리운동, 동현 씨를 위한 다리 운동이랄까? 주먹고 계시게요.
동현 씨가 약간 트레이너님한테 빠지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남자 팬이 하나 생기신 건데.
어, 아래에 있는 그 주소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주소를 알려드리면 이메일 알려 이메일 아니 이메일에.